장현성이가 진짜 많이 늘었어.
뭐가?
어, 노래도 그러고 춤도
늘었어? 음.
어, 그래?
그러고. 그래서 내가 장현성 초창기에 몰래 찍어놨던 거 영상 있거든?
응.
야, 언제 찍었어? 아, 안 돼.
어?
그럼 하지 마.
진짜 요거 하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진짜. 나중에 한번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.
아, 내가 먼저 보고, 내가 먼저 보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.
뭐 이렇게 껴안고 이런 거 할 때 되게 좋아하고. 이제 혼자만 틀리는 걸까 여기서 아마. 어, 뭐.
지금 많이 좋아졌어? 많이 좋아졌어.
어,
음.
음.
지금 많이 좋아졌어.
일단 뮤지컬 배우로서의 그 재탄생, 환생을 했지.
음, 음.
음.
진숙이는 어때?
진수는 하여튼 그 댄스는 야, 진짜 희한하지.
나는 원래 뭐.
어.
아, 얘가 몸을 잘 쓰지.
아니, 어, 진짜 깜짝 놀랐어.
그럼.
어.
누가 뭐 댓글에 남겼더라. 뭐 그 우리 뭐 댄스퀸이라고 그러고 왜 안 보여주시냐.
아, 뭐 오늘 한번 보여주나?
너 것도 좀 한번 보여드려.
나는 안 찍, 얘가 안 찍었으면 난 없지. 내가 너를 찍으면서 이렇게 할 순 없잖아.
어. <laughs> 어, 아, 내가 다음에 진수 거 한번 찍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몰래 한번
음,
음, 그래,
찍어줘.
알았어.
그래. 자, 네.
아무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야, 근데 올해는 진짜 다르겠다. 이제 학교에서 마스크 안 써도 되잖아.
어.
아, 드디어.
아, 그렇지. 네.
근데 애들이 쓴대.
애들은, 애들은 이제 긴장, 긴장하고 막
어?
그러니까 안 써도 되는데 쓴대.
어색하니까.
그러니까
아, 왜 그러지?
어색한 거지.
이제 너무 오랫동안 마스크를 쓰니까 벗는 게 부끄럽고 어색하대.
어색해서? 어머.
어, 그게 좀
음, 음, 음.
근데 그거,
안 됐어.
음.
야, 그게 그럴 수도 있겠다, 진짜.
음, 음, 음,
근데 또 몇 년 지나면 금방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런 적이 있었지.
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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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,
어, 이렇게 되겠지.
역사에 기록될 거야, 진짜. 요, 요거, 진짜.
음. 그렇지. 어.
어.
음.
이제 세계사적인 어떤 그 전환점을 우리는 음. 통과한 것이고, 아마 지금 우리 애들 같은 애들은 이제 한 이십 년, 삼십 년 지나서 지들 애들이 태어나면 음. 그럴 거야. 야, 그때 막 그 길에서 같이 지나가는 사람이 퍽퍽 쓰러지는데 내가 그거를 들쳐업고 뭐 병원에 가서 살려갖고 니 그 코로나라고 알아?
어.
야, 자식들아!
가면 또 뭐 검사를 한 사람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.
막.
<laughs> 뭐 이러면서.
그렇지. 아유.
면봉을 가지고 넣는데 면봉이 여기까지 들어와, 여기까지. 뭐 이럴 거 아니야.
그래, 막 이 코로 넣으면 귀로 면봉이 나오는데 그걸 참고 매일 검사를 받았다고 이 아빠가!
<laughs> 진짜, 아, 너무 고생들 많았다.
뭐 이러면서 이 자식들이 그럴 거야.
너무 고생들 많았어, 진짜.
어.
그리운 거, 그리운 거, 그리운 거 뭐 그거지.
예.
그러니까 그 새로 시작되는 설레임 같은 거.
음.
어때?
음.
야, 그 남녀공학이었잖아, 너는.
남녀공학이었지. 남녀 중학교 때 남녀였지.
와, 그 설레이지 않았냐, 그러면 그때?
중학교 때. 어, 좀 불편했어 나는 오히려.
아, 오히려?
음.
음, 남자애들끼리 있으면 편하잖아.
어.
남자애들끼리 있으면 편한데 이제 여자애들 있으면 좀 신경 써야 되는 게 좀 막 있고.
그, 그렇지. 음. 음, 음. 남녀공학인데 남녀 합반이었어?
얘네는
합반이었어.
어.
합반이었다 그러고.
음, 합반이었어.
음.
그래서 좀 신경 써야 되고 그때만 해도 약간 내가 이렇게 이 여자애들을 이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.
음.
그냥 적. <laughs>
아니, 근데 지금
어렸을 때, 어려- 음.
그러니까 좀 이성, 지금은 이성을 좋아하는데 동성보다 이성을 좋아하는데 그때만 해도 그 이성은 되게 나랑 너무 다른.
그때만 해도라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은
그렇지, 그렇지.
아.
어, 어, 너무 다른.
어렸을 때는. 어. 어.
그리고 쟤네들 아, 뭘까 뭘까. 야, 장항준, 너 이거 네가 만진 거야?
음.
너 아닌데?
애들 꼭, 꼭 얘기, 얘기를 이렇게 올리고 하지 않냐? 야,
네가
<laughs> 어.
장항준!
만졌잖아. 그러니까 옆에 있는 애가 말수다 참아.
그리고 <laughs> 말수가
한두 번이라 말이지. <laughs> 뭐 이런.
상종하지 마.
성을 안 붙이면 큰일 나.
어. 아, 맞다!
어. 장준, 야, 김미소! 막 이렇게 해야지.
맞아.
그렇지.
뭐, 항준아
맞아.
무조건 성을 붙여.
이러면, 으
와, 야, 야, 항준이하고 쟤하고 사귄다! 뭐 이러고 우리 막 그때 옛날에 성 안 붙이면은.
어. 담임 담임 선생님도 저 웬만하면 이름을 이렇게 불러. 어이, 어디 보자, 장항준이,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장항준이.
어, 어.
<laughs> 장현성이.
어.
네.
음, 음, 뭐 그렇지, 그렇게 부르지, 그렇게.
강병석이 왜 이렇게 부르지? 어.
그래서 내가 김진숙이구나.
<laughs> 김진숙이.
아, 김진숙이.
어.
아, 그래서 그렇게 된 거구나.
음.
나는 점심시간이 좋았어.
응. 점심시간에?
점심시간, 어, 점심시간 놀 수 있지, 놀 수 있지.
점심시간이 그리워. 그러니까 밥은 대부분 삼 교시쯤에 끝나잖아.
음. 끝났지, 끝났지.
음,
그러니까 점심시간 한 시간을 잘 활용하면 진짜 재밌게 놀 수가 있었어. 그러니까 내가 하고
음, 음.
뭐 했어?
싶은 거. 운동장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고 농구도 하고
그렇지.
어.
운동장에 거의 운동장에 나갔지.
어, 나가기 싫으면 그냥 어디 시원한 데 가서 책 보고. 그러니까 내가 하- 그 학교에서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걸 한 시간을 쓸 수가 있.
어.
그 시간이 난 너무 좋았어.
어.
음.
음.
난 잔, 잔 거 같은데?
점심시간에는 앉아. 수업 시간 자지.
음. <laughs> 그렇지.
왜냐면 점심시간은 가장 학교 그 하루 일과
아!
음.
중에 꽃이야.
그럼 자유로운 시간인데.
아이들과 거의 한 시간 정도를 막 뛰어놀 수 있는 꽃.
어. 그럼, 음, 음.
음.
어. 그러니까 뭐 점심시간에 밥 먹는 걸로 그 시간을 낭비하는 애들은 없지.
그렇지.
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 사람들이 밥을 빨리 먹게 됐나 보다.
아,
그 먹는 습관이 빨라졌잖아.
아, 그러네,
어,
점심시간 때문에.
그러네.
유럽이나 이런 데는 점심시간 뭐
어.
맞아.
한두 시간인데 우리는 거의 십 분 만에 막 먹어치우고 나가고 그러잖아.
맞아. 그리고 그리고 뭐 누구 얘기 들어보니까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디너 약속이 잡히면 세 시간?
어, 세 시간 동안?
이렇게 시간을 뺀다 그러더라고.
음.
어, 그러니까.
그럼 세 시간은 거기 그런 레스토랑 가면은 일단 주문 받을 때도 뭘 드시겠습니까?
막 메뉴판이 막 전화번호 붙인 만큼 막 이렇게 계속.
어, 뭐야? 칠백팔십오 페이지에 있는 이걸 주세요.
야,
그럼 요리사도 굉장히 오래 천천히 천천히 이래야 세 시간이지.
예. 그지. 야. 야, 우리나라는 만약에 저녁 세 시간이면 사 차 같다, 야.
인덕션에 불 이. <laughs>
그렇지.
어.
그렇지.
어, 어,
노래방에 있을 거야, 아마.
저녁
사, 세 시간이면.
어.
저녁 약속 끝나고 아침 먹지. 바로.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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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시간 이런 건 말도 안 돼.
그러니까 어
너는 왜 얘기를 안 해?
나는 뭐 뭐 왜?
어?
다 얘기하고 있는데?
점심시간 얘기했는데, 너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진숙이는 그 우리가 얘기하면 거기서 계속 이제 자기도 생각을 해서 하는데,
어. 어. 아, 나는 근데 나는 수업 수업보다 나는 연극반이었잖아, 고등학교 때는. 그래서 연극반이 난 너무 재밌었어.
와, 아,
그래서 나는
음,
그렇겠다.
점심시간에 아, 생각해보니까 점심시간에 음. 강당 갔다. 강당
아,
음,
이제 우리 연극반이 쓰는 거라 강당 가서 발성 연습하고 그랬어. 아, 진짜로.
어, 야,
막 어, 가! 겨! 거! 겨! 이런 거 하고 있었어. 음.
음,
그 열정, 순수한 열정.
그랬지, 그랬지.
어.
그렇지.
막 그
그때 연극반 들어가기 전에 벌써 내가 배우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? 아니면 연극반 들어가서 좀 해보니까 어,
아니야, 나는 어려 아주 아기 때부터 나는 배우 내가 초등학교 저학년이거나 들어가기 전에
몇 살 때부터?
진짜?
어 칠십 년 말경
야, 근데 그때는
그러니까,
우리 초등학교 막 초, 저학년 때는 배우라는 건 잘생긴 사람들이 해야 돼.
칠십 년대 뭐 어, 어.
너네 집에 거울이 없었니?
아 그때 되게 아니 우리 엄마 아빠는 날 잘 뽑았어.
당시에? 아,
음,
내가 날 망친 거지.
어, 어.
음,
우리 엄마 아빠는 괜찮게 잘 만들어놨어.
너가 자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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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네모나게 만든 거야?
<laughs> 뭔가 개성은 있어야겠더라고.
그 그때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진수 보면서 아유 우리 진수 노주현 닮아가지고 그냥 막 이런 느낌 아니야?
어. 그, 어, 어, 너 어떻게 알았어?
음.
어 아니 지금 너 느낌이 약간 그때
어.
약간 그런 느낌.
당시면 노주현 한진희 선배님, 음, 음.
맞아, 나 어릴 때 노주현 선생님 닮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, 진짜로.
그 약간 그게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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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옛날 미남. 어?
그랬었어.
아, 그래서
어, 어, 어,
옛날 미남.
그래서 학창 시절에 항상 장래 희망이 배우였어.
어.
어, 어.
진짜 한 번도 빼놓지 않고.
와.
아니 결정적인 계기가 뭐야? 야 이거 굉장히 흥미로워지는데? 어.
얘기하지 않았나? 학교 들어가기 전에 엄마 무릎에 앉아갖고 영화관에서 영화 본 거. 엄마가 이제
왜, 왜 표를 두 장 안 하고 엄마 뭐
아니 그만큼 이제 표를 살 정도도 아니고 그냥 데리고 들어간 거야, 엄마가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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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영화 보고 싶어갖고 나를.
옛날에는 엄마들이 또 영화 보러
어.
어 그래서 무릎에 앉혀놓고 영화를 이렇게 본 거야.
많이 데리고 다녔.
나도 뭔지도 모르고 들어간 거지 나는.
음,
어, 무릎에 앉았으면 굉장히 어렸을 텐데.
그냥 뭐 이렇게
어, 어.
어리지. 어 그래갖고 보는데 그게 제목이 엄마 없는 하늘 아래야.
음.
아, 알지,
아, 나도 그거
어
알지.
극장에서 봤어.
그래.
응.
야, 엄마 없는 하늘 아래는 우리 꽤 컸을 때야.
아니야, 그 일곱 여덟 살 정도야.
아니 아니야. 우리 초등학교.
그러니까 일곱, 여덟 살 됐다고.
그래.
일곱, 여덟 살짜리가 엄마가 여기 앉아서 봤다고?
몰라, 엄마가 표를 또 안 껴주려 그랬나?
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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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엄마 무릎 다 나가셨잖아. <laughs> 돼지, 어, 아기 돼지를 무릎에.
그래서 어 어쨌든 그래서 그 기억이 딱 나.
야, 어, 어.
지- 아직도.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막 뒤에서 울다가 웃다가 막 하잖아. 그 되게 슬프잖아.
맞아, 맞아,
엄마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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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
맞아.
없는 하늘
그렇지.
되게 슬프지.
아래.
그때는 극장에서 사람들이 전부 손수건 갖고 눈물
어, 어.
맞아, 맞아.
닦고 다
어.
그래.
그랬어.
그래서 나는 그때 야, 저 뭔지 모르겠지만 난 저 그 배우라는 직업을 하고 싶다.
아, 거기 아역이 되게 중요한 영화지,
맞아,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게. 아, 아,
맞아, 맞아.
어,
아.
그래서 이게 옛날 영화들은 요즘에 그 옛날 영화 관객들의 이렇게 딱 그 태도 같은 거를 보려면 옛날 이태리 영화를 보면 나오는 게 시네마 천국 이런데
배우를 하고 싶다 그랬지. 응?
아, 그렇지, 그렇지.
어,
사람들이 막 영화보다 나쁜 놈 나오면 야유하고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.
막 이러는데 그 진짜 그런 그런 엄마 없는 하늘 아래 같은 거 보고 나도 기억나는데 막 우리 엄마도 울고 아줌마도 막,
맞아, 맞아, 맞아. 어.
나 이 영화 정말
어.
<laughs> 막 울고 막 그리고 그 만화 영화 이런 거 보러 가면은 막 짝!
위험해! 뒤를 봐!
아, 어, 막, 막 지금 생각하면 다 초등학생인데 그때 애들은 그리고 나중에 태권브이가 막 날아갈 때 그러면 애들이 막 달려라
아, 맞아. 어. 맞아. 노래 주제곡 다 따라하고.
뛰어 합창, 전원 합창.
다 따라 불렀어.
맞아.
음, 지금 어린이들은 그렇지 않지.
아, 진짜.
음, 그게 좋다는 게 아니고 그만큼 이렇게 되게 좀, 좀 순수했어
어.
맞아, 순수했어.
사람들이.
그래.
어, 어.
어, 그 광고 되게 웃기더라. 얼마 전에 엘리베이터 안에서 광고를 봤는데 그 저기 이성민 선배님하고
음.
어.
꼭 어떤 중학생 정도 애가 야, 둘이 앉아 있어 차를 마시는 것 같아.
어.
정면을 보면서 아저씨 어른이 되면 인생을 알 수 있나요? 이성민 선배가 딱 보더니 피로를 알게 되지.
피로를 알게 돼.
<laughs> 약간 피로 회복제 정도인 것 같아.
그러니까.
그 재벌집 약간 캐릭터 약간 있는데
음, 음, 음.
아.
약간 경상도 사투리로 인생 피로를 알게 되지 <laughs> 뭐 이런데 아 웃겼어.
재밌네.
음.
그때 나와 지금의 내가 달라진 게 뭐가 있냐고 물어봤는데 너는 분노가 <laughs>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.
그러니까 항준이 얘기 들어보면,
어.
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 어렸을 때랑.
아, 그대로야?
그래서 이제 오래간만에 애들이 봐도 야 너는 어떻게 하나도 안 변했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.
아, 아, 너, 너 대학교 일 학년 때랑 지금이랑 이렇게 생각해보면,
그러니까 대학교 때는 완전 다르지.
아 그땐 좀 다르지.
어, 그러니까 그 한 삼십 년 지난 거잖아.
음.
오.
그러니까 네가 아까 네 아버지 얘기했잖아.
어.
음.
삼십 년 후에 너 딱 그 아버지 같이 될 거야. <laughs> 이게 그래프가 딱 우상향되고 있는 게 너의 그 정서 분노 게이지가
그래?
그지?
우상향되는 게 딱 그때쯤이면 맞아.
아, 기왕이면 둘, 두 분 중에 한 분 성격을 선택하고 싶다.
음.
우리 엄마. 그리고 내가 기본적으로 우리 엄마 성격을 많이 닮았어.
아, 어?
음.
어, 우리 엄마 성격을 많이 닮았어.
나도, 아니다, 난 반반인 것 같다. 어, 어, 어.
음, 너 누구 닮았어?
나도 우리 엄마 성격을 많이 닮았어.
아버지 닮았잖아. 거짓말하는 거 못 참겠어 이제.
아버지는, 아, 아버지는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
<laughs> 근데 대부분 아버지들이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.
정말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 어. 그지.
아버지들은 나이가 들면서 계속 좀 뭐라 그러지? 비타협적인 인물로 <laughs> 변해가는 것 같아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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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어, 어.
어.
왜 그런지 모르겠어.
어.
근데, 근데 나는 정말 도저히 이해 못하겠던 아버지의 어떤 모습들을 지금 와서 이해를 하게 되는 게 몇 개 있어.
남자들은.
어, 어,
아, 예, 예를 들면 뭐.
아, 그렇지. 그런 건 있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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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이- 그 전에는 사실 나는 어, 아버지 저런 면이 너무 싫어 그랬는데 어느 순간 내가 아버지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.
그래서 나 그런 면이 너무 싫어.
있을 때 나 너무 깜짝 놀.
너 그런 면이 너무 싫어.
너 너도 아버지 닮아가고 있어. 내가 볼 때. 백 퍼센트 너는 일단 한 삼십, 삼십 년, 삼, 사십 년 후에 이 썩어 빠진 놈의 세상 이러고 있을 거야 너는. 어?
돼지고기 사러 가자.
<laughs> 머리꼭 여기 차대고 어디 있노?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뭐 분명히.
어? 노래 좋은 노래 별 보러 가자도 있는데 돼지고기 사러 가자.
<laughs> 윤서한테, 윤서한테 전화해서 돼지고기 사러 가자. 윤서야.
나랑 수육 사러 가지 않을래.
어. 어, 그러니까 나이 먹고 아버지가 이해되는 거 참 그 슬프긴 슬퍼.
어,
어,
음.
그러니까 아버지가 생각보다 되게 외로웠을 것 같다.
참.
이런
아버지는,
아,
생각을 많이 하게 돼. 어, 어, 어,
아버지는 외롭지.
맞아, 맞아.
어.
아버지들은 외로워.
음.
음,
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모든 문학 작품에도 보면 아버지는 혼자 가족하고 이렇게 탁 섞이지 못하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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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맞아.
가족하고 섞이는 아버지는 시트콤이나 드라마에만 있어.
그래, 주로 주로 드라마 테레비에나 있는 사람들이야.
어. 어.
그런 거.
어, 이 녀석들.
현실이 없는, 현실이 없는.
<laughs> 영화, 옛날 영화 보면 아빠! 그러면서 이제 그, 그 부잣집 저기 딸내미가 탁 오면 아빠 어쩌고 저쩌고 <laughs> 어, 이 녀석 정말 알겠구나 알겠구나 이런 아버지는 이, 어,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래, 야구 모자 쓰고 아 아버지랑 딱딱 에이 뭐 이런 거 하고 뭐 그런
영화 속에만.
어,
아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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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있잖아. 어?
어, 어, 어.
어. <laughs>
절대.
음,
지금은 좋은 아빠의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.
뭐 잘 지내는.
왜 이 둘은 진짜 좋은 아빠들이지, 진짜.
그렇지. 음, 음, 좋은 아빠지.
어, 훌륭한 아빠들이지.
음, 좋은 아빠지.
그럼.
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딱 봤을 때 나도 이제 댓글 보면 어,
음, 음,
음, 음,
좋은 아빠다 뭐
음,
음, 음.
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잖아.
음,
근데 사실은 그게 그런 생각도 들어. 우리가 내가 회사를 다니고 막 끊임없는 그 경쟁 속에
음. 그렇지.
맞아.
막 살았으면 내가 그런 생각을 했을까?
어.
맞아, 맞아,
어,
불가능해 사실.
맞아,
어, 내가 어, 내가 좀 여유,
어, 어.
맞아.
가끔 내가 쉴 수 있을 때 쉬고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 사는 게
음, 음, 음. 그럼.
음, 음, 음.
별거 아닌데 마음 편하게 사는 게 좋지 않나? 그래서 애를 조질 필요도 없겠다.
음, 음.
뭐 이런 생각을 한 건 사실 우리 쪽에 많잖아.
그렇지. 어, 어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왜냐면 자기네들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.
그렇지, 그렇지.
어.
그리고 일단 내 친구들도 이렇게 회사 다니는 친구들 보면, 그러니까 뭐 조지나 마나, 마, 아, 그러니까 조지거나 아니거나.
응.
와, 나 깜짝 놀랐다 지금.
<laughs> 어. <laughs> 아니 얘가 좀 전에 <laughs> 조질 필요 없다 뭐 이러길래 조지거나 아니거나 어 일단 우리 나이 때쯤 되는 회사원들이 살아남으려면 집에서 애들이랑 여유 있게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없어.
와, 씨. 아무리 유튜버도야 그렇게. 어, 어, 음. 그치, 안 되지, 안 되지.
어.
어,
그래서 좀 아, 그것도 안타까운 거야.
그리고 그리고 이제 오면 너무 늦게 오고 애들은 또 각자 방에 들어가
음,
그렇지,
음, 음,
있고 이러다
그렇지.
음.
보니까 아빠랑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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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
어, 맞아. 어.
그게 내 생각에는 너희들 같은 경우에 애들이 아빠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잖아.
음,
어, 그러니까 아빠에 대한 직업에 대해서도 공감되고, 어, 아빠가 더 자랑스러울 수도 있고 이럴 수 있단 말이야.
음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보통 애들이 잘 모르지.
근데
아침에도 그냥 대충 해서 아, 나 밥 먹고 가. 아, 시간 없어.
어, 그러면
하고 쓱 가고
음, 음.
뭐, 음,
잠깐 보는 거야, 하루에.
그렇지, 그렇지.
뭐 애들이 왜 아빠의 회사 일을 알 수는 없잖아.
음, 생각해 보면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되게 선택받고 좋은 직업이긴 해. 어떻게 보면은 정말
음, 맞아. 음, 음,
그래, 뭐, 뭘 안정되지 못해서 그렇지.
감사한 직업이야.
음, 음.
응, 응.
음. 뭐 사실이지.
그래, 그래.
음.
집 없고 그런 게 제일 속상하긴 하지만.
얘 집 없는 게 죄냐, 임마?
<laughs> 아, 속상하다고 내가 얘기하는
어.
응, 응.
거잖아.
그래.
현성이 요즘에 또 골치 아픈 일이 생겼더라고
자.
아픈 데를 또 건드리고
보니까.
아, 뭐 골치 아픈 일이 생겼어?
있어, 씨.
어, 나름 계획하고 있던 게 좀 약간 무너졌어 지금.
아, 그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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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
어,
알겠어. 어, 음.
오케이.
어.
자.
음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
음, 그렇죠.
네.
근데 뭐 학교에서 봤던 모습하고 아, 항준이 많이 변했고 현성이는 똑같고
나는 많이 변했지.
음.
거의 똑같고. 나도 변한 거 없지.
나는 대학, 너도 변한 거 없어.
나는 그대로, 난 거의 그대로지.
아, 그러니까 너는 좀 변했어.
뭐 어떻게?
왜냐면 학교 다닐 때 얘가 훨씬 좀 뭐, 뭐라 그러지? 해맑았다고 해야 되나?
그렇지, 그렇지. 음.
해맑고 훨씬 밝았어.
음.
훨씬 밝고 그리고 항상
아,
음.
웃고 다니고.
그렇지.
요즘도 웃고 다니잖아.
지금 울고 다니지. <laughs> 항상 울고 다니지.
<laughs>
항상 울고 다니고 좀 걱정이 많은 스타일로 변했어.
어.
그래.
어, 그때는 되게 긍정적이고
아, 걱정이 좀 많아졌지.
맞아.
유쾌하고 이런 애였는데, 어,
오히려, 오히려.
그래서 그때 진수가 내가 얘기했잖아. 여자, 여자들한테 진짜 인기가 많았어.
아, 그래.
그래.
그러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뭐 좋은 오빠 이게 아니라 정말 예쁜 여자들이, 우리 또 서울예대에 얼마나 예쁜 여자들이 많았니.
인정해.
예쁜 여자들이 다 진수를 좋아했어.
근데 그게 좋아한 게 약간 그런 거야.
어.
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그러니까 뭐냐면 여자애들이 보통 경계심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막 격의 없이 친해지지 않잖아. 근데 설마 시쭈가 나한테 대쉬하겠어?
어.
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어, 어.
아, 그러니까 안, 안재욱에 가기 위한 어떤 징검다리 같은.
어, 설마 불독이 나한테 대쉬하겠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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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 이런 생각이지. 어, 좀 다른 거지.
아, 나 진짜 많이 변했어.
응, 진짜로 뭐 여기.
옛날 같은 거 한 대 쳤어, 내가. 오늘 진짜 난 정말 지금 부처의 마음으로 지금 아, 다 그냥 웃어 넘기잖아.
<laughs> 아,
음.
<laughs>
울지는 마. <laughs>
그러니까 진수 보면서 진수가 어렸을 때 갖고 있던 그 긍정적인 거, 밝은 것들이 조금 조금씩 걱정으로 막 이렇게 좀 바뀌어가는 걸 보면서 내가 그
예, 어.
어.
생각했지. 아, 진짜 결혼을 잘하는 게 중요하구나. 이 사람.
어, 정말 어, 진수 와이프 너무 훌륭해. 음.
아니, 그 얘기가 아니야, 얘는 지금.
아, 그래? 어.
얘는 음해한 거야, 지금.
아, 그래?
어, 옛날에 밝았던 애가 결혼 후에 어두워졌대잖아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
아, 좀 얘기 좀 귀담아 들어, 좀.
<laughs> 아니, 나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 생각해보니까 그 사진이 나한테 한 장 있어.
네 얘기만 하지 말고. 어. 어. 무슨 사진?
흑백 사진인데 그게 우리 학교 축제 사진인 것 같아.
어.
지금 생각해보니까 누가 그거를 찍어서 나한테 준 것 같은데 그 이 사진이 이만하잖아.
어. 응.
그러면 나, 나를 아는 사람이 찍어준 것 같아.
응.
내가 여기 있고 네가 여기 있고 가운데 아 내가 얘기한 예쁜 여자들이 한 서너 명이 있어.
응. 어?
응.
어.
그 여자들하고 네가 후배들인 것 같은데
어.
응.
너무 환하게 웃으면서 찍은 사진이 있어.
화날 만하네. <laughs> 어.
어, 아니 그러니까 그 사진을 내가 이렇게 보면서 야, 진수는 진짜 이런 게 되게 잘 어울린다. 어.
그, 그런 거 아니야? 그 여자 후배들의 손에는 그 간식이 달려있지 않지? <laughs> 탕! 그러면 이제 진수가 부르면 여기 있어.
아야야야.
그러니까 진수가 너무 좋아하지.
야. 야, 내 입에는 무슨 나뭇가지 이런 거 올려있지 않지? 어?
응? 응.